하나님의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함께 나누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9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90페이지 로마서 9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화면 참조하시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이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부 친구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믿음이 깊어지면 마음이 평안해질 것이다. 말씀이 분명해지면 우리의 삶이 확실해질 것이다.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세상과 다르게 이것도 저것도 다 포기하면서 살아가는데 당연히 이런 거라도 우리의 삶에 있어야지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할만해지니까요. 그런데 정작 우리가 성경을 깊이 읽어보면요, 믿음이 깊어질수록 깊어질수록 더 아파하는 사람들과 말씀을 알면 알수록 오히려 마음에 더 큰 무게를 짊어진 사람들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인물을 꼽으라면요, 아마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도 바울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새벽에 계속해서 봐왔던 로마서를 보면 1장부터 8장까지 바울은 복음의 정수를, 구원의 논리를, 하나님의 의를 그 누구보다도 뚜렷하고 논리적으로 설명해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인 9장으로 들어가면요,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렇게 논리적이었던 논증들이 멈추어지고요, 또 신학이 멈추어지고요, 굉장히 감정적인 바울의 신학의 심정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바울의 설교와 같은 논증이 아니라 바울의 통곡에 가까운 고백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왜 이렇게 감정적으로 아파할까요? 왜 복음을 가장 분명하게 알고 있고 당대에 정말 가장 높은 신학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왜 이토록 깊은 슬픔 가운데 슬픔 속에서 사람들에게 논리가 아니라 감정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신앙은 믿음은 누구를 향해 아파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리고 동시에 이렇게 고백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분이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이, 그리고 이 복음을 전하는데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할 수 있는 그런 신앙 상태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바울이 매우 이례적으로 자신의 말을 삼중으로 확증합니다. 어떻게 확증하냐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거짓말이 아님을 선언하고 성령 안에서 양심이 증언한다라고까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삼중으로 확증을 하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지금부터 말할 내용이 자칫하면 오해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지금 말하는 내용들이요, 자칫하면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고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반기를 드는 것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삼중으로 확증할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나는 감정적으로 말하고 있지만 이 세상이 말하는 그런 감정적으로 너희들에게 쏟아내는 것이 아니야. 나는 성령 안에서 진실로 말하고 있는 거야. 특히나 2절을 보면 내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말하노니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근심이라는 것은요, 일시적인 감정이 아니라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는 성격을 가지고 있고, 이후에 나오는 그치지 않는 고통이라는 표현 또한 바울의 내면적으로 지속적으로 흐르는 아픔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이자 사도 바울인 사람의 신앙생활도 이랬으니까, 지속적으로 고통받아왔고 지속적으로 아파왔으니까 우리 또한 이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을 향해 원망과 불평을 내뱉고 사람들을 향해 감정적으로 쏟아내도 되지 않겠느냐라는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 더욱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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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중으로 확증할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바울의 이 고통 어디에서 오는 것이었을까요? 이전 장에서 말하고 있었던 개인적인 실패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지금 당장 사역하고 있었던 사역의 좌절 때문이었을까요? 아닙니다. 바울이 지금 말하고자 하는 고통은요, 복음과 직결된 고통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알기 때문에 그 마음속에 찾아온 고통이라는 것이죠. 신앙이 깊어진다라는 것은요, 아무것도 느끼지 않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느껴야지 오히려 더 선명하게 느끼고 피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3절로 가게 되면 그 고통의 이유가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어요. 나의 형제 곧 골육을 따라 내 친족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노라.
고통의 이유가 개인적인 일도 아니고요, 미래의 일도 아니고요, 과거의 일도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 택함받은 민족이자 율법과 언약과 예배를 맡았던 그 민족, 그리고 자기가 속한 민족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왜 이들 때문에 아픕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가장 먼저 그리고 끊임없이 받아 누렸는데도, 가장 선명하게 받아 누렸는데도 불구하고 정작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한 민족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고통이 이 지점에서 터져나오는 것이죠. 복음을 가장 먼저 듣고 반응할 수 있었던 사람들이 복음을 가장 강하게 거부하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충격적인 말을 하는 것이죠. 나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그들이 살았으면 좋겠다. 그들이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이 말은요, 신학적으로 가능한 말이 아닙니다. 왜요? 바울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구원은 개인적이며 대신 받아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런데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것이 자기 스스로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 스올로 걸어가는 이들을 보는 목자의 심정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출애굽기 32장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했던 고백과 같은 거죠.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 주시옵소서. 바울의 심정이 바로 이 자리까지 올라왔던 것이고, 이것이야말로 복음을 먼저 알게 된 자, 먼저 맡은 자의 무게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의 신앙이 너무나도 안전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무도 떠올리지 않고 아무도 마음속에 품지 않고 그저 나만 교회 잘 나오면 되지, 나만 구원받으면 되지 라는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까? 복음은요, 분명히 우리를 좋은 길로, 편한 길로, 완벽한 길로 인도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들의 마음에 굉장히 큰 무게를 던져놓고는 합니다. 왜냐하면 먼저 그 복음을 알게 된 자로서 그 길을 알지 못하고 스스로 그 죄의 구렁텅이에 빠지는 사람들을 보며 마음을 아파해야 하기 때문이죠. 만약 우리의 마음이 바울과 같이 또 모세와 같지 않다면 오늘 이 시간 회개하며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이기 때문입니까? 사마리아 땅 끝까지 복음을 전파할 사명, 이 세상 끝까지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파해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길 원하시고 모든 이들이 구원받으시길 원하신다라고 말이죠. 그 사명을, 그 복음을 먼저 안 자들은 그렇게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또 다음 구절을 보면 이제 바울은 이스라엘이 받은 특권을 하나하나 나열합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그러니까 바울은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진 특권들을요, 부인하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인정하고 있습니다. 왜 인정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실제 역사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분명 그들의 삶에 있었으니까요. 심지어 어떻게까지 말하냐면 범사에 많다라고까지 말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것이에요. 특권은 있었지만 그들이 믿음은 없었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맡았지만 말씀 앞에 서지 않았고, 예배를 드렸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으며, 언약을 받았지만 언약의 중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지점에서 우리의 모습들이 겹쳐 보이진 않습니까? 오늘날 우리들도 교회 잘 다닙니다. 말씀 들어요. 또 계속해서 친구들과 전도까지 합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 그리스도를 전인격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고 있는지를 우리 스스로 한번 물어봤을 때 아멘이라고 나의 속에서 대답할 수 있는 사람 과연 얼마나 될까요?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우리를 자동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매일 말씀 읽고 매일 기도하고 매일 전도하고 매일 선한 일을 할지라도 이것이 우리를 자동적으로 구원에 이끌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주신 먼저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능력을 경험하며 임재하심을 경험한 것이 단순히 너희들이 먼저 들었기 때문에, 먼저 알았기 때문에 특권을 주고 선착순으로 저 천국에 들어갈 사람들을 끊어내는 것이 아니라 먼저 알게 된 만큼 더 경험하고 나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서 느꼈던 것들을 전할 책임의 무게가 너희들에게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비극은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 없어서가 아니라 받은 것을 그리스도께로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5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리스도는 만물 위에 계셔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 뭔가 갑작스럽게 등장한 이 문장은요, 설명도 없고 변명도 없고 논증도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이해되지 않는다. 살아가는 게 너무 아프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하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다. 그리스도는 세세에 찬양받으실 분이시다.
이스라엘의 불순종에서도 사람들의 거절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을 믿을 수 있었기에 할 수 있는 고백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해도 우리가 설명하지 못해도 여전히 찬양받으실 분이십니다. 이런 고백이야말로 우리 신앙의 가장 깊은 고백이 되어줄 것입니다. 내가 납득해서가 아니라 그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라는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서도 터져나오고 어려운 삶 가운데서도 승리할 수 있게 해주는 힘이 되어주는 것이죠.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동시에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는 찢어지는 마음, 하나는 흔들리지 않는 찬양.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복음을 아는 사람은 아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믿는 사람은 그 아픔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한다라는 것이죠. 오늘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혹시 생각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울며 기도해야 될 이름들이 떠오르십니까? 그리고 그 모든 질문과 고통 속에서도 우리의 이 고백들이 입술에서 나오길 소망합니다. 그리스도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양받으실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으로 한 주간 동안 정말 친구들도 많이 사귀시고요, 전도할 수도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시간 함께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나만 구원받았다고 그 자리에 서서 우리만 기뻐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 세상 가운데 아직도 주님을 모르고 거부하는 이들에게 주님을 잘 전할 수 있도록 기도의 손길이 가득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분명 이 세상 창조주이심을 기억하고 주님의 힘을 매일의 삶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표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으면 좋겠고요. 시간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질병으로 고통받아 함께하지 못한 우리 동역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담임 목사님의 사역과 이 시간 이후까지 계속해서 진행될 우리 청소년부 수련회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아버지를 예배 자리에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 듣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분명 하나님 아버지 바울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 정말 그 마음 가운데 아픔이 없었습니다. 그저 하나님, 우리가 나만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잘 믿으면 되고, 나만 하나님 예배에 잘 나왔으면 하나님 아버지 모두가 하나님 아버지 만사오케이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바울의 하나님 아버지 그 처절함, 바울의 하나님 정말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줄 수 있는 그 사랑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있어야 됨을 아버지 오늘 시간 우리가 다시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울과 하나님 아버지 모세와 같은 하나님 아버지 그 정말 구원받지 못한 영혼을 하나님 아버지 생각함으로 그들을 위해 하나님 아버지 아파하는 그런 마음이 오늘 이 시간 아버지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마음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그냥 하나님 아버지 머물지 말고 그냥 하나님 아버지 나의 삶에 하나님 아버지 말씀까지만 정말 가만히 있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나아가서 하나님 주님을 하나님 더욱더 전할 수 있는 하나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만 하나님 아버지 구원받았다고, 우리만 하나님 아버지의 그 능력과 하나님 주님의 그 임재하심을 하나님 경험했다고 아버지 하나님 자랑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저 아직도 저 세상 밖에서 주님을 모르고 떠다니고 있는 하나님 떠돌고 헤매는 그 영혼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 영혼들이 생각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하나님 정말 주님께로 하나님 데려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도 하나님 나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살아계시고 아직도 능력을 행하고 계시고 아버지 아직도 하나님 정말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주님의 주인이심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증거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어떤 사람이 하나님 싫다고 아버지 하나님 그 사람에게 하나님 복음을 전하지 않는 하나님 일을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날마다 정신 차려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무장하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세상 가운데 정말 주님의 이름을 더욱더 하나님 널리 알릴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삶으로서 하나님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세상에 하나님 창조주이심을, 주님께서 하나님 이 세상의 창조주이심을 우리가 언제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그 힘을 하나님 우리가 재단하지 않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렇게 정말 우리의 기도보다 더 응답하시고 우리의 하나님의 생각보다 더욱 강하게 임하실 그 주님의 능력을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우리가 보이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아직도 하나님 알지 않는 친구들 하나님 주님 자리에 데리고 나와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님께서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진 하나님 그 사명의 말씀들 하나님 우리가 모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모두 하나님 정말 주님께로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예배에도 계속해서 하나님 성도들로 수련하는 친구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마치는 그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친구들이 정말 주님을 알고 하나님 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알았다면 아버지 하나님 그것에서 끝나지 않고 하나님 정말 말씀에 하나님 바울과 모세처럼 아버지 하나님 정말 그 하나님 어려운 친구들, 아버지 알지 못한 친구들, 아직 힘겨워하는 친구들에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정말 삶으로 하나님 정말 말씀 삶으로 하나님 정말 나타내며 아버지 하나님 실천해내며 정말 주님을 이 세상 가운데 증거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